어디 가요?
시간.
시골 뭐 하러 가요?
성묘.
네.
안 돼? 어?
서진아, 차 밀 수 있게 아빠가 주차해놨어. 가보자.
어디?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와,
음. 서진이와 시골을 가고 있는데 서진이가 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서진이의 그림책. 한 번만 읽어주세요.
짜잔.
음.
그림을 읽는 책이라
음.
이렇게 글씨가 없어. 그 다음에 책 모양도 다 다양해.
음.
이렇게 삐, 이런, 이런 책도 있고,
음.
이렇게 그냥 평범한 책도 있고, 이렇게 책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읽고 또 이렇게 읽는 그런 책도 있어.
음. 음. 음.
이번에는 이걸 읽어볼 거야.
아, 빨리 읽어주세요.
자, 제목 시간. 나무와 시계랑 잔디랑 꽃 참 친구예요. 시간은 맨날 맨날 흘러갔죠. 그런데 어느 날 나무, 나무와 꽃과 잔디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나무와 꽃과 잔디는 시계를 찾으러 떠났어요.
음.
근데 시계가 집에 돌아오자 아무도 없었어요. 그 다음에 나무와 잔디와 꽃을 못 찾고 집에 돌아왔는데 시계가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
우와.
아, 없네.
오, 기차 지나갔다.
아빠, 저 뿌이 아빠 이거.
근데 이거 보이긴 보여?
음.
안 보여. 나한테, 나한테 보기에는 안 보여.
뭐야? 지금 시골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시골에 왔습니다. 오, 넘어져요, 서원아.
아빠, 여기서 지영이 잡았잖아.
맞아.
마마가 엄마 이거만.
음. 지금 콩도 지난주에 풀 깎아줬는데 좀 자라긴 했는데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풀은 더 안 자랄 것 같고 이렇게 잘 익으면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비행기가 보이시나요? 큰 비행기에 경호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저게 무슨 비행기지? 음, 조심해. 벼 이거 갔는데 애들이 구경하고 싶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한 개 못 넣을 수도 있어. 이 빠질 수도 있어.
바나나, 바나나는 짧아, 짧으면 가져. 응?
서진아, 지금 어디가?
산소.
산소 왜 가요?
걸.
성묘 지내려.
음,
걸.
원래 추석은 지나잖아.
절 가자.
아, 자켓을 이렇게 넘어졌어.
음, 이따가 세워놓으세요.
내가 지금 아빠.
가보자. 아이고.
응?
산소 가는 낭만 형제입니다.
미,
아빠 내 옆에
오늘은
미.
나와.
사시제라고 해서 한 번에 조상님들한테 감사하다고 제사, 제를 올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어.
이거, 이거 최대한 안 빨게 해야지.
근데 잘 치워야 돼.
응.
배 인데, 배.
가자, 가자.
가자.
가, 가자, 왜 이렇게 좋아해?
산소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빠 여기까지 뭔데, 이거.
이거 반통이야.
저 앞쪽으로 보이는 데가 저희 조상님들
아빠, 얼마까지 날 배워?
모셔놓은 곳입니다. 음.
와우.
음.
난
서진아, 할아버지 어디에 계셔? 서진이 할아버지 어디 계신지 알아?
여기 위에 있어.
아빠 쳤다.
일단
해가지고 두 줄 만들어야겠네. 우리 어머니 아픈 몸을 이끌고 여기까지 올라오셨습니다.
잠깐만, 숟가락을 지금 놓는 건가?
나는 먹어. 나 숟가락 여기다 놓을래?
조상님들 저 좀 낫게 해주십시오.
아니, 아니.
가서 이터전 농장에서 부귀하고 군선 누리게
그냥 거기다 놓는 거야?
숟가락 있어야 되시지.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저희 이제 제상 준비하는 동안 아이들은 여기 모여서 그늘에 모여서 뭐 핸드폰도 하고 자연을 즐기고 있습니다. 서진이가 그, 도와줬지?
어.
음,
특히 두부, 전, 삼적.
음, 이게 제상 차린 거야.
진하게.
음,
청포도.
진하게
청포도 맞아.
청포도가 아니라 샤인머스켓이지?
봐봐, 따라.
샤인머스켓 맞아.
자, 신발 벗고 위로 올라와.
간단하게 제상 이렇게 차렸습니다.
하나, 둘, 셋. 아유, 안녕하세요.
사진 한번 찍었으면 좋겠구만.
반절.
음,
오케이.
제상.
공짜로.
저거,
할아버지 영험으로 저 좀 낫게 해주셔요.
이게 낫겠네, 엄마.
우리 손자들하고 여행도 가고 놀러도 가고 맛있는 것도 사 먹으러 가게.
반절.
아유 잘하네.
됐어, 끝.
낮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밤이 됐어요. 우리 아이들하고 한 약속 불장난 해주, 해준다고 해서 지금 불장난 해주고 있습니다.
뭐? 아빠 뭐라고 약속했다고?
어, 서원이랑 저녁에 불장난 하기로 약속했거든.
나랑 게임하는 것도 약속했잖아.
게임? 그건 아직 오늘 안 갔으니까 그건 이따가 저녁 먹고. 우와, 서원아 위험해, 조심해.
아빠! 에이! 에이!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아빠, 휴지 보면은
음?
이 부분 있지, 이런 부분.
음?
휴지 나오는 뭐, 이, 이 부분을 찢어볼게.
음?
이게 잘 안 찢어져.
어, 그건 안 찢어진다.
잘 찢, 아까 그럼 이거 왜 찢어?
음?
자, 이거 봐봐.
음.
다 찢어 보면.
늘어난다, 늘어나.
봐봐, 봐봐. 와.
음. 시골에 오면 항상 하는 불장난입니다. 아이들이, 응.
아빠, 풀에 불 붙었었어.
어, 조심해. 불장난을 좋아해서 최대한 안전하게 해서. 서훈아, 그렇게 하면 안 돼. 불장난을 시켜줍니다.
우와, 이 자식아.
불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